안녕하세요. 여기는 범어사 부근입니다. 저쪽으로는 범어사로 올라가는 길이고 또 이리 가면 범어사에서 내려오는 길이거든요. 여기는 불교 신도자들 뿐만 아니라 불교하고 관계없는 분들도 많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특히 금정산으로 올라가는 등산 코스로도 유명하지요. 요즘 젊은이들에게는 데이트 코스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시다시피 백숙, 오리고기 등 맛집으로도 많이 유명한 건물이 많이 있죠. 카페도 즐비하게 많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물건을 내놓은 곳이 여기 식당과 카페가 즐비한 곳인데요. 제가 구체적으로 위치는 바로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영업을 잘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 매물을 내놓았다 하면 그 식당을 찾는 분들에게도 좀 그렇고 건물주에게도 좀 사정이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물건을 딱 꼬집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이 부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면적은 대략 한 700여 평 정도 됩니다. 땅이 큽니다. 1000평은 좀 안 되고, 건물도 건물 면적이 한 80여 평 정도, 2층이니까 대략 연면적으로 하면은 160평 정도 되겠네요. 대략 금액을 말씀드리면 평당 한 700여만 원 정도 되니까 비교적 저렴하다고 할 수 있죠. 비싸지는 않습니다. 한 700평 정도 되고 건물도 연면적이 한 150평, 160평 되니까 대략 50억 정도, 매매 가격이 50억 정도는 되겠습니다. 지금은 식당을 하고 있지만 땅이 넓기 때문에 대지를 잘 활용해서 카페로도 바꾸실 분이 계시다면은 여기로 전화 주시면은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평일에 아침에 왔습니다. 그래도 분위기는 좋네요. 옛날에는 저기 계곡에서 평상을 펼쳐가지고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았던 추억이 있는데 요즘은 그렇게 할 수 없고 딱 건물 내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거나 커피를 <laughs> 마시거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옛날에 비해서 땅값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찾는 분들은 범어사역에서 걸어서 올라올 수 있지만 대부분이 자기 차로 이용하지요. 주차장은 충분하게 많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있네요. 버스도 다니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교통도 <laughs> 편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장에 와서 제가 몰랐던 사실 하나 알았는데요. 평일날 오전에는 찾는 사람이 거의 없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지금 현재 오전 11시 조금 넘었거든요. 그런데 작게는 5명, 10명, 많게는 20명씩 주로 아주머니 분들입니다. 단체로 예약을 하셔가지고 식당이나 카페에 많이 오시네요. 그리고 한 두 분 정도 커플들이 군데군데 <laughs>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분위기 좋은 자연과 벗하는 계곡에서 식당이나 카페를 운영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해당이 되고, 아니면은 여기 땅을 매입을 하셔가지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좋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이상 땅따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